오늘 요리는 황신 황비홍 정나라. 마파두부도 있네. 나 마파두부 좋아하는데. 마파두부 안 좋아하냐?
좋아요.
양장피도 좋아하고.
양장피 맛이죠.
아, 양장피 뭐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. 술 끊었어 나.
아무 말도 안 했어요.
<laughs>
군만두 하나 시킬까요?
그래 먹자.
제가 물 따라 드리겠습니다, 대표님.
고맙다 야. 오늘 상당히 친절하십니다. 아우, 두 손으로 조회수 좀 나온다고 또, 또 이렇게 이미지 또 관리하십니다.
조, 조용히.
아이고야. 오우야, 색깔 좋다 야. 단무지 갖고 와. <laughs>
가져올라 했습니다.
그만 넣어. 애가 물건 아까운 줄을 몰라. 남의 거라고 막 쓰네.
<laughs> 뭐 남의.
어?
아니, 저 원래 이 정도예요.
나 줄라고?
아니요?
하, 설렜잖아.
음.
일단 냄새는 좋다니.
네.
아유, 좋아.
좋습니까?
음. 아, 이런, 이런 스타일 좋아해. 좀, 그 장떡같이 끈적끈적한 이런 거 알지? 뭔지 알지?
아, 예.
아유, 소주 먹은 다음날 와야겠다, 이게. 아, 술 끊었는데, 여기, 여기 때문에 술 먹고 가거든요. 아, 구독자.
누구랑 말하신 거예요?
구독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, 나. 나. 유튜버 다 됐어. <laughs> 아, 나는 이런 국물 좋아해.
진득한 거요?
음. 아, 이거 완전 에이에스엠알. 와.
해장으로 딱인 것 같아요. 양파도 많고.
그러니까 딱 먹, 국물 딱 먹는 순간, 아, 이거 해장이다, 이거.
네, 짬뽕밥이 지려요.
아, 한 명 짜장 먹고 볼 걸 그랬다. 짜장 맛 궁금하다, 야. 아,
일부러 국물을 좀 많이 주는 것 같아요. 밥 말아 먹으라고.
아, 그런 마인드 좋아. 할머니 마인드. 더 먹어, 더 먹어. 막 할머니들. 고기도 많이 들어있어.
맞아요.
어, 거의 고기 추가했을 때 그런 느낌.
진짜 만족하실 만큼 퍼왔습니다.
아, 아, 배불러. 그만 먹어야 되겠다.
저 말, 말하고 올게요.
<laughs> 왜 그래야 너는 사람이
이거 남겼다고. 확실히 요새 운동 안 하니까 양이 좀 줄은 것 같아요.
먹는 양이?
네, 원래는 저 삼 끼 다 먹었거든요.
지금 안 먹어? 에너지를 안 써서 그러나?
그런 것 같아요. 진짜 아침에도 배고프고 그랬거든요. 아침 먹자마자 네 시간 뒤, 지난 뒤에도 배고프고 또 네 시간 지난
음. 키가 이제 그만 크려고 하는 거지, 이제. <laughs> 성장기가 끝난 거야, 성장기가.
진짜 키만 컸으면.
아, 다 씹어 먹었어. 나도 머리만 좀만 좋았으면 아유, 세상을 씹어 먹었을 건데.
머리가 조금 안 좋아가지고, 아, 씨. 좀만 쉬었다 가자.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못 움직이겠다. 아, 먹어서 졸리네 또.